자, 안녕하세요. 게임클래스의 장재영입니다. 오늘은 유로트럭2 도대체 실행을 하면 나오는 이 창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내가 전에 했던 설정으로 계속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로 하고 다음번에 이걸로 플레이하면 이걸로 플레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전 설정을 하는 거고요. 두 번째로 다이렉트 엑스 11과 OpenGL은 API의 한 종류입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최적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safe mode는 말 그대로 안전 모드인데요. 이게 굉장히 그래픽이 굉장히 낮게 잡히고 밑에 네 가지도 얘 네 가지랑 똑같죠. 근데 옆에 숫자를 보면 얘는 32비트고 위에 건 64비트죠. 64비트는 컴퓨터 메모리가 4기가 이상일 때 64비트를 해주시고요. 메모리가 4기가 이하다 하면은 32비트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가지고 이 셋 중에 뭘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자면은 그러니까 컴퓨터마다 다릅니다. 대부분은 저랑 같은 상황일 겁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벤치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죠. 당연하게도 safe mode가 높은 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safe mode는 그래픽을 최저로 했기 때문에 프레임이 높아서 어찌 보면 울트라로 했을 때 승자는 다이렉트 엑스 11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safe mode도 보니까 다이렉트 엑스 11로 가동하더군요. 그리고 두 번째로 OpenGL이 좀 낮았었는데요. OpenGL 같은 경우에는 유로트럭 실행했을 때도 깨지는 화면이 있더라고요. 대부분의 컴퓨터는 다이렉트 엑스 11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벤치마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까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